안녕하세요. 그릿수학 831 학원의 원장 남덕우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내용 <laughs> 말씀드릴게요. 소선여중 2학년 기말고사, 1학기 기말고사에 대한 내신 분석을 하기 위해서 자리에 했습니다. 자, 중학교 2학년 이제 시험을 막 보고 난 시점인데 1학기 내용 이제 쭉 하면서 시험 보다 보니까는 아, 시험 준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내신 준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라는 것들을 조금 느끼기 시작했죠. 소선여중 학생들이 타 학교 대비해서 문제가 막 엄청 높거나 그러지는 않지만 그래도 꼼꼼하게 계산을 해야 되고 어떤 부분에서 어떻게 집중적으로, 그 다음에 시험 시간 안에는 어떤 전략을 세워서 공부하면 조금 더 효과적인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선생님이 그 이용 내용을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세한 단원별 분석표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연립 1차 방정식부터 시작을 해서 문제는 1차 함수와 1차 방정식의 관계까지 쭉 문제를 냈는데 연립 1차 방정식이나 이쪽 활용 파트에서 문제가 조금 어려운 것들이 나오기는 해요. 그런데 1차 함수 그래프 쪽에서 선생님들이 집중을 많이 했습니다. 3학년 같은 경우에는 2차 함수와 그래프로도 이제 좀 많이 집중이 되고 고등학교 올라가면 이런 함수와 그래프에 관련된 내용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고난도 문항으로도 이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함수 파트 계속해서 잘 정리해내는 과정을 밟아가시면 참 좋을 듯 합니다. 자, 그리고 시험 정보로는 미래엔과 이제 합답형이 있는데, 선생님이 하나 체크하다 빠뜨린 게 있는데 1차 함수 그래프 파트에서 상난이도 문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난이도가 조금 높게 나왔는데 그래프, 함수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소선여중 학교 선생님들이 이 부분에 포커스를 두고 있다는 거 계속해서 조금 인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험 문항별 상세 분석인데요. 적중이라고 하는 것들은 저희가 이제 준비한 시험 자료들에 있어서 거의 100% 적중한 내용들을 표시를 해놓은 겁니다. 보면 1번부터 해가지고 난이도가 조금 낮았다가 뒤쪽으로 가면서 올라가는 경향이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 소선여중의 문제들이 많이 난이도가 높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서술형 파트에 있는 배점이 높다 보니까 난이도도 좀 있는데 배점이 높아요. 근데 여러분도 충분히 풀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 서술형 부분부터 먼저 공략을 해야 되는 시험 그 시간의 활용도를 좀 이렇게 잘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배점이 높고 어렵지 않으면 당연히 높은 배점의 문제들을 빨리 풀어내야 되겠죠. 그게 일단 우리의 전략인데 고등학교 가면 좀 많이 바뀝니다. 서술형 어렵기도 한데 배점도 높아요. 그러면은 약간 뒤로 빼는 경향도 있지만 우리 소선여중 2학년 친구들은 서술형부터 꼭 들어가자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골고루 출제된 듯 하지만 어쨌든 그래프, 함수 파트가 조금 더 많이 보인다라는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출제 경향 확인을 해볼 건데요. 서술형 배점 높다고 아까 얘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부터 공략을 조금 해보자라는 거고요. 타 학교 대비해서는 조금 쉽거나 무난한 난이도다라는 거 인지를 하고요. 그렇다라고 하면 그 아래 아래 보시면 어쨌든 교과 수준의 학습을 통해서 좀 점수를 많이 뽑아내고 시중 문제집 많이 풀면서 공부해내는데, 어려운 문제집 좀 풀으라는 거는 시중에 있는 어려운 문제집 중에 완전 고난도 풀으라는 거 아니에요. 지금 중간 중간 이상급 풀으라는 거고, 이런 것들이 연습이 돼야 함수 파트라든지 방정식 파트가 정리가 돼서 3학년 올라가는 시점에서 다시 고등학교 올라가는 시점에서 공부에 대한 연결고리를 잡아낼 수 있다라는 그 과정 때문에 약간 시중에 있는 난이도로도 공부를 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서술형에서는 부분 점수가 있다라는 거 일단은 여러분들 아마 시험 봐서 알 거고요. 이런 부분 점수 잘 챙기고 배점이 높다 보니 서술형 연습 꼭 해주셔야 되는데, 이 서술형 연습은 혼자서 잘 해도 되지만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지도도 좀 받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자기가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얼마나 좀 효과적으로 반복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어떤 과정, 오답 3배수라든지 개인 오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저희 학원에 오셔서 제공을 받으셔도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1학기의 기말고사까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마지막 내용 조금 중요하니까 들어보세요. 여름방학에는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는 과정은 계산 능력치의 어떤 과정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됩니다. 개념에 대해서 좀 집중하는 것보다는 계산을 하고 여러 가지 유형들을 풀어보는 게 집중이 돼야 돼요. 2학기에는 도형 문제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낯설 거예요. 문장을 해석해서 식으로 쓰는 것도 어렵지만 도형을 해석해서 식으로 쓰는 것도 어렵습니다. 나중에는 그 도형이 2차원 평면이 아닌 3차원으로도 공간상으로도 확장이 되기 때문에 공감각적 능력 자체도 길러져야 돼요. 그거는 어렸을 때부터 지금 여러분들 중2학년 때부터 쭉 이어지는 내용이기 때문에 좀 차분히 공부를 해가면서 일반적인 그런 능력치들을 많이 기르는 연습을 해줍시다. 자, 여름방학 짧습니다. 한 28일 전후로 돼요. 평균적으로. 그런데 이 시기에는 아주 다양하게 많은 양을 하는 것보다는 포커스, 자기가 부족했던 부분에 있어서 포커스를 좀 두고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는 수학 한번 꼭 넣으셔야 됩니다. 국어학원도 그렇고 영어학원도 그렇지만 수학에 대한 중요성은 아마 매번 강조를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국어나 영어 같은 경우에는 2학기 내용들을 가지고 와서 미리 여러분들이 분석해내는 과정을 밟아도 좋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유가 있는 분들은.
탐구 과목도 하세요. 사회나 과학 같은 경우에도. 그렇지 않으면 수학과 좀 암기성 위주의 과목들을 위주로 해서 여러분들이 여름학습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수학에는 그런 것들을 모두 준비해 놨습니다. 자, 1학기 기말고사까지 마무리하느라 수고들 하셨고요. 또 2학기 잘 준비해서 좋은 성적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